여수여행 두 번째 에피소드 지금 시작합니다. 저희는 베네치아라는 호텔로 옮겼어요. 이 호텔 바로 옆에 보시면 아쿠아리움이 있거든요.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예요. 걸어서 한 칠 분? 오 분? 오 분이면 도착하는 것 같아요. 저기 보이시죠? 아쿠아플라넷. <laughs> 도착!
뭐가 없어?
저는 너구리가 물에서 생활하는지 처음 알았어요.
안 알려줘. 주민.
음, 꼬리가 너무 귀여워요.
뭐라고 있는 걸까?
물속에서 펭귄들 엄청 빠르더라고요. <laughs> 통통해가지고 너무 귀여웠어요. 이 가려고요. 아, 너무 귀여워. 표정이 되게 웃는 상이더라고요. <laughs> 지금 잠수부님과 함께 수영을 하고 있어요. 저는 맨 처음에 저 잠수부님이 어, 벨루가랑 놀려고 들어오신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창문을 닫고 있어요. <laughs> 벨루가가 계속 놀아달라고 하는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혼자 많이 심심했나 봐요.
귀여워? 어. 근데 애들은 왜 이렇게 막 가만히 있는 거야?
그거잖아, 피라냐.
헉, 진짜 대박.
무서웠어요. 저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더 무서운 거 있죠. 얘네는 입이 하트 모양이에요. 너무 귀엽죠? 이제 포토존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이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투명하게 보이는 길이 나오는데 거기를 지나가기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. 물론 당연히 그게 부서지지 않겠지만 왠지 모르게 부서질 것 같은 그런 두려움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나가기 전에 너무 무서웠어요. 왜냐면 그 발 밑에 엄청 큰 물고기들이 가득했거든요. 어, 그래서 더 무서워요.
거기 근데 내려가는 데가 있구나. 아, 이 깨진 소리가 이거였나 보다.
저는 망둥어를 들어만 봤지 살면서 처음 봤어요. 되게 이, 이상하게 생겼어요.
무너지면 유튜브 각이긴 하다.
자꾸 유튜브 각을 찾아주는 친구. <laughs>
들어가서 벨루가 데리고 나와야 돼.
여기는 이제 벨루가의 공연을 보는 곳인가 봐요.
그럴까?
오늘은 특별하게 공연을 하지 않더라고요.
빨리 카메라를 꺼내세요.
저희가 시간을 못 맞춰왔나 봐요.
그가 오고 있어요. 안 오네요.
그래서 잠수부님이랑 노는 벨루가 구경했어요. 잠수부님이 먹이를 주면 저렇게 헉 헉 하고서는 먹더라고요.
헉 저, 저 큰 덩치에 저 조그만한 걸 먹는다고?
<laughs> 너무 귀여워.
어, 얼굴 진짜 귀엽다. 어, 귀여워. 안녕.
쟤 물고기 있어? 조그마가.
그치? 너무 귀엽다.
쟤도 먹이 있어.
아, 귀여워. 와, 진짜 크다. 나도 한번 놀아보고 싶어.
물어봐.
좀 놀아도 되나요? 뭔가 아마 프로그램 있을걸?
이게
여러분, 아쿠아리움 왔으면 여기서 꼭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시죠? <laughs> 지금 공연 중인데 거의 막바지예요. 근데 지금 저기 길다란 막대기에서 가오리 먹이가 나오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렇게 가오리 먹이가 나와서 가오리 얼굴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귀엽게 생겼죠, 가오리. 상어인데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. 진짜 이빨이 진짜 날카롭더라고요. 어, 소름 끼쳤어.
이제 구경을 다 하고 기프트샵으로 갔어요. 아, 귀여운 인형이 너무 많더라고요. 특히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인어공주 인형이 너무 많았어요. 저는 과연 어떤 인형을 샀을까요? <laughs> 이제 방으로 들어왔는데 오션뷰 호텔이라 너무 예쁘고 좋더라고요. 조금 있다가 저녁에 노을 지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호텔 수영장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예쁘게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<laughs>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. 간단하게 헹굴 수 있는 샤워 시설도 있더라고요. 되게 편리하고 좋았어요. 이거 찍을 때는 진짜 제가 한 이 미터는 점프를 한 기분이었거든요. 근데 막상 영상을 보니까 그냥 뒤로 넘어가는 거네요. <laughs> 근데 정말 재밌고 무서웠어요. <laughs> 바로 옆에 있는 유아풀장인데 튜브 가지고 놀았어요. 엄청 낮아서 종아리? 종아리 정도까지 오는 것 같아요.
예쁘지, 예쁘지.
깨비게장이라고 여기가 여수에서 유명한가 봐요. 무한리필이어서 갔는데 진짜 맛있었어요.
막 찍는 그만 빨리 먹으려고.
아니요, 저 원래 이렇게 찍어요.
호텔에서 조식을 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기대하고 내려갔는데 진짜 너무 별로여서 추천드리지 않아요. 진짜 맛없어요, 여러분.
맛있게 잘 따죠?
끝났어요.
자, 그대로 코끼리 코 열 바퀴. <laughs> 바람 장난 아니다.
난 괜찮아. 머리 묶었거든. 그래도 난리네.
나중에 영상 보면 알 거 언니 머리가 어떤지. <laughs> 예, 괜찮아가 안 괜찮아요? 아, 예쁘다.